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골드팡 여성용 14K 금팔찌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블랑 레이어드 디자인이 우아함을 더하고 쇼핑백까지 증정. 33% 할인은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반짝이는 14K 금팔찌, 지금 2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5줄 디자인이 빛나는 여성스러움을 더하고 빠른 배송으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데일리 아이템으로 혹은 특별한 날 선물로도 완벽합니다. 3위입니다. 아니아하이의 여성용 지오메트릭 925 실버 체인 팔찌가 놀라운 할인으로 세련된 디자인의 실버 팔찌를 52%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럭셔리한 아름다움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오늘 당신의 손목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골드팡 24K 순금 팔찌가 15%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립니다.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매일 착용하기 좋고 소중한 날을 기념하는 선물로도 완벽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행운을 부르는 유미 14K 도금 4잎 클로버 팔찌. 세련된 디자인에 58% 놀라운 할인이 더해져 94,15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손목에